한 바가지의 뜨거운 물이 두렵다면 내가 100바가지건 1000바가지건 아니 한 트럭으로 떠다 줄.
그날 이후 우혁이와 같이 다니는 시간은 많아졌지만 왠지 조금 어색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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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쪽팔려.
<laughs> 야, 개그 아니야?
이, 웃지 마, 이 녀석아.
<laughs> 야! 뭘 던지는 거야? 위험하잖아.
뭐, 이 성격 파탄자야. 넘어질 것 같으면 붙잡아야 될 거 아니야? 배.
무엇이? 정령 끝을 보자는 것이냐? 거기 서라!
흥이다, 이놈아.
잡히면 가만 안 둔다.
잡아보시던지요.
그럼 이건 이렇게 하기로 하고요. 아직 식사 안 하셨으면 같이 저녁 식사나 좀 해요.
네, 그러셔요.
아, 낙엽도 지고 이제 정말 가을이네요. Oh yeah, 빠빠빠빠빠빠빠빠 기령 씨랑 밥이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 뭐야. 저리 가요.
이상한 사람인가 보다.
어머, 저기 뭐지?
혹시 이건 설마? 여긴 제가 막을 테니 어서 지나가시죠. 그래, 이건 분명 나의 기사도 정신을 보이라는 신의 계시다. 아이, 온다. 어떻게 되지? 모르겠다. 그냥 나의 용감함을 보여주는 거다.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 아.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가 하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정신이 이상한 사람도 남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도 아니었다.
단지
제가 하는 얘기 알아듣겠어요?
자신이 하는 얘기를 알아들을 수 있는지를 묻고 있었을 뿐이었다.